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8장 12절에서 17절의 말씀. 우리가 오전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됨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의 신앙의 정체성이 흔들리지 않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이제 살아가려면 어떻게 살아가면 복된 생애를 살아갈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해 보는 오후의 말씀입니다. 우리나라 속담에는 이런 말이 있어요. 못 올라갈 나무는 쳐다보지도 말라. 못 올라갈 나무는 쳐다보지 말라. 괜히 못 올라가는 나무 억지로 올라가려고 해봤도 시간만 낭비고 잘못해서 떨어지면 다칠 수 있으니까 아예 포기하라는 말이죠. 근데 오늘날 성공자들, 소위 말해서 창조적인 그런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못 올라갈 나무는 어떻게 한다고요? 사다리 놓고 올라가면 된다. 생각을 바꿔라. 우리의 선조들은 못 올라갈 나무는 쳐다보지도 말라는 거예요. 아예 포기하고 괜히 해봤자 소용이 없. 근데 오늘날 우리의 믿음의 사람들은 못 올라갈 나무면 사다리 놓고 올라가면 되죠. 그러면 우리는 생각이 변해야 인생이 바뀌고요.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생각지 말고 로마서 8장 6절에 보시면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영적인 생각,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 성경의 말씀을 해주는 그 생각을 하면 우리의 마음이 평안하고 좋은 일이 생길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람과 동물이 다른 점이 있어요. 사람과 동물이 다른 점은 뭘까? 사람은 생각을 하고 말을 할 수가. 근데 동물은 생각하고 말하는 기능이 없어요. 그래서 사람에게는 생각하고 말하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문화도 만들고 창의성도 나타나고 발전성도 있고 과학도 발달하게 됩니다. 고래는 아무리 커도 힘이 세다 할지라도 고래에게는 문화가 없어요. 고래가 뭐 연주를 한다든지 바이올린을 켜고 피아노를 쳐서 뭐 또 고래가 글을 써가지고 뭐 문학 작품을 만드는 그런 이야기 못 들어봤잖아요. 뭐 사람을 가장 많이 닮은 뭐 고릴라, 뭐 침팬지, 이 원숭이들 보거든요. 일본의 어떤 뉴스에 보니까 뭐 원숭이가 뭐 재주를 좀 잘 부리더라고요. 기억력도 있고 뭐 칠판에 2 곱하기 4만 하면 뭐 지가 알아서 맞추는 것도 있더라고요. 그럼 원숭이가 말하는 거 본 적 있어요? 원숭이가 피아노를 치고 자기들끼리 바이올린을 켜가지고 연주를 한다고 막 그런 게 있어요? 원숭이가 그렇게 똑똑하면 뭐 문학 작품을 만들고 영화를 찍어서 우리에게 좋은 그런 걸 힐링을 할 수 있는 그런 것을 해주나요?
없어요. 사자가 아무리 힘이 세고 그렇다 할지라도 말하거나 생각은 없어요. 그래서 우리 인생도 그 사람의 생각, 그 사람의 말을 들어보면 그 사람이 어느 수준에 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생각이 참 중요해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행복한 인생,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될까? 이것은 성경에서 우리는 생각의 법칙이 있습니다. 자, 사람은 생각을 하고 말을 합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 것도 일주일 내내 생각을 하고 기도하면서 고민을 해가지고 글을 써놓고 이걸 읽잖아요. 생각한 것을 말하고 하나님이 주신 성경 말씀을 하면서 어떻게 말을 해야 될까? 생각이 먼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설교를 하겠다는 이 생각을 가져야 그렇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말이 나와요. 그래서 사람이 사람 되게 하는 것은 1차적으로 생각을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바른 생각을 하면 바른 인생을 살게 되고, 행복한 생각을 하게 되면 행복한 인생을 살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자연에게도 자연 법칙이 있듯이 세상에도 세상의 법칙들이 다 있어요. 과학, 물리, 학, 그냥 건축을 하는데도 건축공학 법칙이 있어요. 맘 놓고 그냥 100층, 200층 그렇게 집을 못 지어요. 정확한 법칙대로 지어야만이 건물이 견고해지는 거예요. 신앙생활에도 신앙의 법칙이 있습니다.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하면 될 것 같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우리 신앙생활 하면 성경의 법칙대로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8장 2절에 보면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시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을 얻는, 생명을 얻는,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는, 악한 원수 사탄 마귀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복되게 할 수 있는 하늘의 법칙, 생명과 성령의 법칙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실패하는 사람들을 공통적으로 조사를 해보면요, 그 사람들은 실패할 수밖에 없는 생각을 갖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성공할 수밖에 없는 생각, 아이디어를 갖고 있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지혜로운 성도는요, 하나님의 말씀의 법칙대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이처럼 우리에게는 이 생각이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면 성공을 할 수 있는지, 행복하게 살 수 있는지, 복되게 살 수 있는지, 천국의 복을 누리고 있는지 누가 잘 알까요? 사단이 잘 알아요. 그래서 사단은 내 인생이 어디를 공격할까요? 내 생각의 지휘부를 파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선한 생각, 좋은 생각, 하나님의 영광된 생각, 행복한 생각, 천국의 생각, 아름다운 생각, 그렇게 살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을 때 사단은 공격을 해온다는 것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왜?
내 생각이 무너지면, 내 생각이 파괴되면 내 인생도 파멸되기 때문에 사단은 우리의 생각을 집중적으로 공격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인생은 이 생각이 행복의 열쇠고 축복의 열쇠라. 내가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서 행복도 열리고 불행도 열리게 돼요. 성경에 보면 그 예로 이렇게 나옵니다. 마귀가 예수를 팔 생각을 가룟 유다에게, 가룟 유다의 마음속에, 가룟 유다의 생각 속에는 뭘로 가득 찼냐면은 예수를 팔아야겠다, 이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가룟 유다는 자기 생각인 줄 알고 있었는데 성경에는요, 사단이, 마귀가 벌써 가룟 유다에게 예수 팔 생각을 집어넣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악한 생각, 우리 인생을 망하게 한 생각, 실패하고 불행할 수밖에 없는 생각들을 사단은 우리의 머릿속에 생각을 집중적으로 공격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이 새해를 맞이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불행하게 살려면요, 불행한 생각을 하십시오. 그러면 불행해집니다. 행복한 인생을 살고자 원한다면 행복한 생각을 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의 생각 이상으로 넘치는 복을 부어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하나님이 좋아하실 생각을 갖게 되었을 때에 우리의 생각이 행동으로 입 밖에 나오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의 행동을 보면, 그 사람의 말을 보면 그 사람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분별을 하잖아요. 그렇다면 하나님은 더 잘 아시는 거예요. 성령님은 내 안에 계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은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는 성령님이 그 마음속에 있기 때문에 성령님이 그 영혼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근데도 우리는 악한 생각을 해도 하나님이 우리를 그냥 둬요. 왜? 다 덮어주는 거예요. 다 용서, 예수의 피로 용서해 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좋은 생각을 하고 복된 생각을 하면 하나님이 너무너무 기쁜 것이죠. 기억하십시오. 우리 인생을 지배하는 것은 환경이나 어떤 사람이 아니라, 운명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은 우리는 믿음의 생각으로 가득 채울 때 우리 인생의 미래를 하나님이 열어주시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요셉에게는 그 아름다운 생각을 가질 수 있도록 꿈을 주셨어요. 그래서 그는 요셉은 그 꿈을 향해 하나님이 주신 그 생각으로 가득 찼어요. 그래서 애굽에 종으로 팔려가거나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갈 때도 하나님은 반드시 내 꿈을 이루어 주신다는 그 생각으로 주님과 함께하니, 하나님과 함께하니, 요셉이 하나님과 함께하니 어디에 가든지 형통케 해주셨더라고요.
다윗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에게 왕의 기름을 부어주었어요. 그는 사울의 쭈꾸미를 받고 도망을 다녀도 하나님이 나에게 기름을 부어줬으니 사무엘 선지자가 말하기를 당신은 왕이 된다는 그 생각을 여주시니까 어떠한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다윗은 장차 나는 이스라엘 왕이 될 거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나가니 결국은 왕이 되는 거야. 어떻게 하면 우리의 생각을 바꿀 수 있을까? 체인지할 수 있을까? 우리 인생은 근본적으로 타락한 영혼이 우리 속에 들어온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죄로 말미암아 타락한 영혼, 그 영이 우리에게는 흘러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본성적으로 부정적인 생각이 거의 차지하고 있어요. 미움과 분노와 불안과 슬픔과 좌절과 이런 파괴적인 생각이 더 강하다는 거예요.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이미 부정적인 원죄가 습성이 됐기 때문에 우리는 가만히 두면요, 우리 마음의 밭에, 우리의 생각의 밭에는 이 악한 것이 올라오게 돼요. 저주받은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려면요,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 우리는 어릴 때부터 죽겠다, 안 된다, 못 살겠다, 힘들다, 괴롭다, 고통스럽다, 이런 부정적인 말을 많이 들었어요. 세상의 매스컴의 그 언어들은 다 긍정적인 말보다, 믿음의 말보다는, 성경적인 말보다는 이런 파괴적이고 안 된다, 부정적인 말이 더 많아요. 그러니까 부정적인 이런 이 불행의 말을 듣게 되면 우리 뇌가 그렇게 불행 쪽으로 작동을 하게 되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분노와 두려움과 부정적인 생각을 바꾸지 않으면 우리 인생이 바뀌지 않습니다. 신앙생활 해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천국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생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역사, 성령의 역사가 있는 그런 능력의 이 믿음의 생각으로 바꿔야 되는 거예요. 교회는 우리의 생각을 바꾸는 곳이에요. 우리가 생각하는 이 그릇이 하나님이 역사하는 그릇이에요. 우리의 생각이 아름다운 그릇으로 바뀔 때 하나님은 하늘의 복을 부어주실 것이고, 우리의 생각의 그릇이 부정적이고 파괴적이고 공격적이고 죽이는 그런 생각으로 가득 차면 하나님은 우리의 그릇 속에 복을 부어주지 않는 것. 어떤 침대 공포증에 걸린 사람이 정신과를 갔어요. 침대에서 잠을 자면 누군가 밑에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침대 밑에 들어가서 자면은 누군가 위에서 나를 누르는 것 같고, 그래서 정신과에 가니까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말해요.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일주일에 한 번씩, 한 번 만날 때마다 한 시간씩 나와 상담을 하고 1년간 다니면 치료를 받습니다. 그래서 이제 목사님한테 찾아와서, 목사님, 정신과 가니까 의사가 한 주에 한 번씩 한 시간씩 해서 1년을 다니면 우리 개가 낫습니다. 그러니까 목사님이 그래요? 나에게 데려오십시오. 그래서 그 자녀와 함께 댁으로 가봅시다. 침대가 어떻게 생겼는가? 그래 침대가 보니까 다리도 있고 이렇게 침대가 이렇게 가 있잖아요. 이 침대가 불안하다고요? 톱을 가오세요. 그리고 침대 그 다리를 다 잘라버렸어요. 그러니까 안전하게 잠자세요. 이제 무너질 일도 없고 침대 밑에 들어갈 일도 없고 그냥 편안하게 자세요. 그러면서 목사님이 5분 만에 침대 공포증의 사람을 해결했다는 말이 있어요. 그것은 생각이 변하거든요. 불안한 사람은요, 불안한 것을 내버려야 돼요. 우리는 생각 속에 잘못된 생각, 내 마음을 불안해하고 내 마음으로부터 하나님의 축복이 되지 못하는 생각, 나쁜 생각이 들어오면 침대 다리를 잘라내버리듯이 나쁜 생각은 잘라버리십시오. 성경의 말씀으로 자르시고 예수 이름으로 자르고 성령의 능력으로 자르고 예수 피로 잘라버려야지. 내 머리 안에 생각을 온통 잡다한 생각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생각으로 그렇게 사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그 축복의 그릇에 이 복을 부어주시겠어요? 설 명절에 모두 다 우리는 새해 복 받으라 그래요. 새해 복 받으라 한다고 복이 옵니까? 우리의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 부정적인 생각, 하나님이 원수되는 생각, 하나님이 원치 않는 생각, 하나님의 기뻐하는 생각으로 채워야지. 나쁜 생각으로 가득 찰 때 그 속에 하나님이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복을 통로로 열 수가 있겠어요? 우리의 생각을 바꾸려면 대체 법칙이라는 것이 있어요. 심리학자들이 그래요. 어떤 사람을 생각을 바꾸기 위해서 대체를 해야 된다. 사람의 마음은 긍정적인 생각도 하고 부정적인 생각을 해요. 선한 생각도 하고 악한 생각을 해요. 나쁜 생각도 할 수 있지만 복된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 우리 인생의 머리예요. 기능이에요. 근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 인생으로 하여금 생각을요, 한 가지씩만 들어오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나쁜 생각을 하면 나쁜 생각이 쑥 들어오지 나쁜 생각하고 좋은 생각하고 쌍으로 들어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움의 생각을 하는 사람은요, 미움만 생각하지 사랑의 생각이 못 들어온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생각만 가득 찬 사람에게는요, 그 사랑하는 생각에 가득 찼기 때문에 미움을 생각할 겨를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생각이 나쁜 생각이 들어오면 이 나쁜 생각에 사로잡혀서 이 나쁜 생각 나가라, 나쁜 생각 하지 말아야지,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대체를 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나쁜 생각이 딱 오면은 나쁜 생각이 들었어. 그러면은 나쁜 생각이 들었지만 이 나쁜 생각을 밀어내기 위해서 좋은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사람을 죽이려는 생각이 들었어요. 미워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미움의 생각이 들었는 것을 어떻게 하겠어요? 아, 내 미워하는 생각하지 말아야지. 미워하는 생각. 그러면 계속 미워하는 생각이 밤새도록 이 인간을 어떻게 하면 안 미워질까 하면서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사람의 미워하는 생각을 들었다 하면은 이걸 그냥 내버리고 대체를 시키는 거예요. 아, 사랑의 생각으로 막 생각해. 사랑하는 생각으로, 좋아하는 생각으로. 그러면은 내 속에 미움이 자리를 잡지 못하고 마음에서 생각에서 빠져나간다는 거예요. 이게 대체의 법칙이에요. 나쁜 생각과 맞서서 아무리 싸워봐도 그 나쁜 생각은요, 내 머릿속에 더 동의를 틀어요. 좋은 생각을 받아들여서 이 좋은 생각으로 막 해가지고 이 나쁜 생각이 자연 소멸되게 만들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생각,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라는 말 있잖아요. 우리는 천국에 대한 생각, 아름다운 생각, 소망의 생각, 희망의 생각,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생각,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피를 흘려주시고 생명 주시고 구원 주시고 영생 주시고 천국 주시고 하늘의 신령한 복을 주신다는 이 믿음의 생각을 가득 채울 때에 다른 생각이 들어오지 않아요. 옛날에 어느 나라의 큰 도시에 성문이 있어요. 그래서 성문을 지키는 문지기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들어가는 사람 일일이 검사하는 거예요. 나쁜 사람이 들어오지 않나, 도둑놈이 들어오지 않나, 흉악한 사람이 들어오지 않나, 적군이 들어오는지 않나. 그래서 다 조사해가지고 이제 자기 백성들만, 선한 사람들은 들려보내고 나쁜 사람들은 성문 안에 못 들어오게 하잖아요. 우리나라도 이렇게 뭐 김포공항에 가면은 이 외국에서 들어올 때 다 검사하잖아요. 이 사람이 테러범이냐, 이 사람이 무슨 마약 사범이냐, 이 사람이 무슨 그렇게 딱 해가지고 우리나라 백성이 아니고 그 정확한 그런 그게 없으면, 비자가 없으면 비행기 타고 돌려보내잖아요. 못 들어온다. 당신이 우리나라 들어오면 우리나라를 해할 수 있기 때문에 못 들어온다. 그처럼 우리의 뇌에도 생각이 있는데 우리의 뇌를 정말 우리의 생각을 나쁜 생각이 들어올 때 예수 이름으로 물려내고 들어온 것은 다른 좋은 생각으로 가득해서 밀어내뿌려야 되지. 여러분, 이것이 잘못된 생각을 알면서도 계속 그 생각에 사로잡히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긍정적인 생각을 받아들이고 부정적인 생각을 밀어내십시오.
불신의 생각은 밀어내고 믿음의 생각을 소유하십시오. 예수의 생각을 받아들이고 악한 원수 사탄 마귀가 주는 생각은 사로잡히지 못하도록 우리의 생각을 지키는 은총이 있길 원합니다. 우리는 절망적인 생각이 들어오면은 그 생각에 사로잡히지 말고 예수 이름으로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시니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의 그 권속 상속권을 주셨으니 하나님의 자녀로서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이 기도를 들어주시고 믿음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놀라운 새로운 축복의 문을 열어주신다는 이 응답의 생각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부정적인 생각, 이 체질화된 우리의 영혼을 믿음의 체질화로 바꿔야 돼요. 우리의 신앙을 긍정적이고 믿음적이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체질화로 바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틈날 때 항상 좋은 생각을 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사랑받은 하나님의 자녀다. 예수님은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달려 돌아가셨고 나를 위하여 천국을 예비해 주셨다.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와 나와 함께 하시니 악한 원수 사탄 마귀는 내 곁에 얼씬도 못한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었으니 내가 믿음으로 고백하고 믿음으로 살고 신앙적으로 우리가 예수 안에서 바르게 살면 하나님은 내 인생을 축복의 통로로 만들어 주실 것이다. 지금은 어렵고 힘들고 고난스럽지만 고난을 통해서 도리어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이 될 것이다. 모든 저주에서 예수의 피로 예수 십자가로부터 나는 다 끊어버렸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부터 하늘의 신령한 복을 받은 자다. 그러면서 생각을 복된 생각으로 할 때에 우리 인생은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가룟 유다가 사단이 자기에게 예수 팔 생각을 집어넣은 것도 모르고 예수를 팔려고 작정을 하니 그 인생이 잘 되겠느냐고요. 우리 안에 예수님은, 성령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생각할 수 있도록 말씀을 주시지 않았나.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읽어보면 우리 마음의 생각을 깨끗하게 됩니다. 찬송 397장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또 놀라운 이 땅의 복을 반드시 주실 줄 믿습니다. 주 사랑 안에 살면 두려움 없으며 그 사랑 변함없어 늘 마음 편하다. 저 폭풍 몰아쳐서 내 마음 떨려도 주 나의 곁에 계셔 겁낼 것 없어라. 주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 없으며 주 인도하는 대로 늘 따라가리라매. 그 지혜 나를 깨쳐 내 앞길 밝히니 나 주의 길을 따라 주 함께 살리라. 저 넓고 푸른 들판 내 앞에 열리고 그 검은 구름 거쳐 새하늘 보인다. 끝없는 나의 소망 저 환한 생명길 참 보배 되신 주님 늘 함께 하소서. 아멘. 우리 이 시간에 한번 하나님, 나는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고 성령이 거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피로 말미암아 내가 죄 용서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이제 하나님 자녀답게 하나님이 2020년 이 새해를 정말 복된 생각으로 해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생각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에게 정말로 하나님의 하늘의 복과 땅의 복을 부어주실 수밖에 없는 그런 아름다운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해달라고, 또 우리의 가정의 귀한 자녀들도 이 험난한 세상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자녀로서 당당하게 믿음의 생각, 성경의 예수 그리스도의 생각으로 가득 담고 성공하는 2020년 되게 해달라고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길 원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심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양자의 영을 받았사오니 하나님의 나라의 축복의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성령님은 나와 함께 하시고 예수님은 나와 동행하시며 하나님 아버지의 전능자의 손에 우리가 붙들려 인도받고 나아가고 있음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복된 생각, 믿음의 생각, 성령의 생각, 예수 그리스도의 생각으로 하늘의 소망을 두고 천국의 생각으로 가득 차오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악한 원수 사탄 마귀가 내 마음의 생각에 아버지 하나님 침범하지 못하도록, 나쁜 생각을 내 속에 집어넣지 못하도록 성령께서 온전히 우리의 생각의 문을 지켜주셔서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역사 있길 원합니다. 창조적인 역사가 일어나길 원합니다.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길 원합니다. 성령님이 우리를 통해서 일하는 역사가 일어나길 원하오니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이 설 명절에 더욱더 복 있는 자녀로 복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 입혀 주시면서 또 한 주간을 살아갈 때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과 일터와 생업과 직장과 일터를 지켜주시고 복되게 하여 주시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